너무 비교되는 거예요. 활동은 훨씬 더 적은데 포카가 이렇게 많다는 게. 아, 징글징글하다 진짜. 얼마나 거야. 팬들을 좀 호구로 보는 거는 옛날부터 알고 있었어요. 옛날부터 알고 있었는데 이건 좀 너무 심하지 않나 생각이 들었고, 저는 굿즈를 사는 덕후입니다.
Am I on your mind? Like you're on my mind. Can I see you, baby? The moon is looking just right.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 심각하게 굿즈를 뽑아내고 있는 SM한테 경고를 할 순 없겠지만 어쨌든 너무너무 답답한 마음에, 그리고 또 호구로서 정말 슬픈 마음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슈퍼휴먼이 이제 미국에서 미국 투어 중에 공개되기도 했고, 그리고 활동이 사실 되게 짧았잖아요. 솔직히 국내 팬들한테는 되게 아쉬운 마음이 많이 들었는데, 활동은 일주일 남짓 하는데 굿즈를 거의 2달 가까이를 뽑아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굿즈를 사는 사람이니까 이거 계속 지출이 나가는데 약간의 현타? 약간의 허망함이 되게 느껴져가지고, 진짜 제가 굿즈에 있어서는 그런 거가 별로 없는데, 제가 이제 최애가 잔이고 차이가 재현이어서 저는 2명의 포카를 다 모으거든요. 근데 진짜 이게 돈이 너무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대체 나는 슈퍼휴먼 굿즈를 모으기 위해서 돈을 얼마나 썼는가 한번 스스로 체크도 해보고, 그리고 또 포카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먼저 자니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자니 이 <laughs> 슈퍼휴먼 관련된 포카만 해도 이만큼인데, 먼저 이게 슈퍼휴먼 앨범 포카죠. 일반 앨범 포카고 거기에 같이 있던 서클입니다. 이게 키노 앨범 포카. 이렇게 해서 앨범 포카만 3종이에요.
이렇게 3종이 있고, 그 다음에 제일 처음 나왔던 게 아마 전시회 포카죠. 전시회는 사실 되게 좋았거든요. 그냥 미국 투어 사진 너무 예뻤는데 그것들도 다 볼 수 있었고 그런 점에서 되게 좋았는데 그게 이제 시작이었을 줄 몰랐죠. 포토 키링이라고 해서 포토카드를 넣을 수 있는 키링을 판매를 했는데 그것도 다 같은 색으로 똑같이 세 번을, 그러니까 한 번 검정색 내고 두 번 노란색을 내서 총 3번을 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먼저 보여드리면은 이게 전시회 포카예요. 홀로그램이어가지고 제가 이걸 씌워놨는데 전시회 포토 키링 포카고, 그 다음에 또 부산에서 팝업 스토어를 했잖아요. 포토 키링을 똑같이 모양은 똑같고 색깔만 검정색으로 해서 냈는데 그게 이거입니다. 거의 똑같죠? 그리고 나서 이제 아티움에서 또 같은 모양의 포토 키링, 노란색, 심지어 그 색깔까지 똑같았어요. 전시회랑. 그게 이거입니다. 얘는 이제 홀로그램은 아니에요. 근데 이 모양으로 해서 거의 앨범에 있는 자켓 사진이랑 유사하게 이렇게 해서 3종을 냈고요. 이 세 가지가 모두 같은, 어떻게 색깔만 다르니까 같은 제품, 같은 굿즈 제품에서 나온 포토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진짜 욕이 나왔어요. 솔직히 얘기하면은 좀 다른 제품으로 했으면 좋았을 텐데 똑같이 하니까. 근데 뭔가 재현이를 같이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 우선은 이게 키노 재현이었고요. 이건 저는 제가 직접 뽑았어요. 그리고 이게 일반 앨범 재현이었고, 그 다음에 재현이 서클, 이렇게 3종이었고요. 서울에서 했었던 전시회 포카는 이거고, 그리고 이게 부산 팝업 스토어, 그리고 이게 아티움이랑 DDP에서 팔았던 SM타운, SM 기프트샵에서 팔았던 키링의 포카입니다. 요렇게 3개. 이만큼만 하는데도 정말 돈이 많이 들었어요. 6개니까 거의 10만 원 가까이를 썼죠. 근데 솔직히 전시회 굿즈 중에서는 예쁜 게 많았어요. 저는 포스터도 샀는데 포스터는 바인더에 들어가 있고, 솔직히 앞으로 돈이 엄청 많이 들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다른 거는 좀 자제를 하고, 요거 단체 사진 너무 예쁜 거 이거랑 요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마이애미 비치 사진 요렇게 두 가지를 샀고요. 사실 그래서 전시에서는 크게 지출은 없었어요. 홀로그램 스탠드 아티움에 한번 풀렸었어요. 요거 잔이 이거랑, 근데 이 홀로그램 스탠드는 여기 이렇게 NCT 127이라고 써있더라고요. 이렇게 각인이 돼 있었어요. 이게 좀 여태껏 없었던 거? 이거랑, 그리고 재현이는 요거 이렇게 있었습니다. 홀로그램 스탠드 실물을 한번 보여드릴까 봐요. 이렇게 자니 스탠드가 있고 재현이 스탠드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나온 게 이제 핸드폰 케이스였어요. 핸드폰 케이스인데 이게 구멍을 뚫어놓은 폰 케이스를 팔았거든요. 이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여기 안에다가 포카를 넣어서 다닐 수 있게 만들었는데 얘는 가격이 여기 나와 있어요. 28,000원. 이 폰 케이스 하나가 28,000원이었고, 근데 이 포카 특징이 약간 카드처럼 이렇게 엄청 딱딱해요. 이런 재질이. 그래서 교통카드 같은 재질이었고, 요거 자니 하나랑 재현이 하나 이렇게 두 개를 샀습니다. 진짜 이거 살 때 약간의 현타가 왔던 것 같아요. 28,000원이 너무 아닌 것 같아요. 저거 한 15,000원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그 포토 스탠드는 솔직히 8,000원인가? 8,000원이니까 포카 샀다 이렇게 생각하고, 저 포토 스탠드 자체는 한번 저번에 써본 적이 있었어요. 그 자니 생일 때 친구들이랑, 덕매 친구들이랑 자니 생파할 때 <laughs> 썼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왔던 게 도장이었어요. 초상 도장. 이렇게 생겼거든요. 얼굴이 있고 찍으면은 나와요. 얼굴이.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나오는데 종이에 찍으면 좀 더 선명하거든요. 근데 내일 지워지겠죠? 나 회사 가야 되는데. 요렇게 자니 거 하나, 도장 재현이 것도 보여드릴게요. 재현이 것도 이렇게 있었고, 그 전에 이제 이름 도장이 나왔었잖아요, 한번. 이름 도장은 제 기억에 콘서트 날에 나왔어요. 이렇게 자니 도장이 재현이 거는 요거 이렇게 해서 나왔고요. 캐시비가 나왔죠, 당연히. 캐시비 나와가지고 저는 교통카드를 쓰지 않지만 네, 캐시비 샀습니다. 이미 두 번째 캐시비네요. 이거 자니랑 재현이. 스티커 팩이 나왔는데 스티커 팩은 사실 포카는 아닌데 포카랑 사이즈가 비슷해서 저번에도 한번 모았었거든요. 멤버별 2장에 단체 사진 2장인가 이렇게 들어있었는데 요렇게 그 투명 파우치에 스티커가 들어있고, 저번에는 스티커 북이랑 같이 팔았거든요. 이렇게 해서 멤버들별로 2명씩 들어있고 단체도 들어있었어요. 이렇게 2장 있고, 이 정도는 애교로 샀다고 봐야 되죠. 재현이 2장. 저의 현타를 오게 했던 게 바로 이 무슨 파우치인데 이 파우치 안에 이 포카가, 투명 포카가 인질로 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출을 했어요. 그냥 아티움에 가서 진짜 현타 오는데 가서 봤는데 얘네가 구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구해줬습니다.
호구 입장하십니다. 이게 라임색이 있고 은색이 있는데 재현이랑 잔이 둘 다 은색이어가지고 저는 둘 은색을 갖게 됐습니다. 여기 안에 있던 게 이 포카, 약간 이렇게 이런 재질이에요. 이런 재질이고 기스가 안 납니다. 그래서 잔이 있고, 네, 이렇게 재현이 있고 이렇게 모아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투어버스 있었잖아요. 이 투어버스 포카 잔이랑 이 포카 너무 이런 표정 처음 지어가지고 환장할 뻔했네. 잔이랑 재현 이렇게 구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난 두 달간 슈퍼휴먼 컴백한 이후로부터 지금 7월 말까지 저의 포카 상황이고요. 여기서 이걸 뺀 게 이제 슈퍼휴먼만 나온 게 딱 슈퍼휴먼 굿즈로 나온 게 요거 다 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3개, 13가지. 그 중에서 앨범 3개, 굿즈가 10개예요. 온갖 키트들 저 다 샀거든요. 서머 키트에서 나온 포카인데 이거는 제 기억에는 위드 드라마 맞나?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거기서 산 거고 텐데. 그래서 이거 잔이랑 재현이 포카 있고요. 아참, 저 키트도 키트 안에 랜덤이었던 구성이 부채잖아요. 재현이 뽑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안녕 서울 나왔잖아요. 한숨이 자꾸 나오네. 안녕 서울 포카는 특전이 아니고 그냥 그 안에 들어있었어요. 잔이랑 재현이 있고요. 올해 참 뭐가 많이 나왔는데 그 많이 나온 것들을 한번 좀 간략하게 살펴볼게요. 좀 빼먹을 수도 있어요. 제가 뭐 이거를 막 기록하고 이런 건 아니어가지고 좀 빼먹을 수 있는데 이제 보여드리면은 먼저 우리가 시그가 있었잖아요. 시그 포카는 열심히 모으지는 않았었어요. 콘서트 하니까 콘서트 굿즈 엄청 내보냈죠. 저도 거의 18만 원 가까이 썼던 것 같아요. 멤버 2명 걸 모으다 보니까. 그때 모았던 게 이제 포카가 4가지 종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재현이 것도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이 그 유명한 고글 재현입니다. 넷 이렇게 있었죠. 사이타마 첫 영상에 이걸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사이타마 요거랑 요거 있었고, 콘서트 때 돌아가면서 나왔던 거 있었고, 그 전에 나왔던 게 memorial book이에요. 배송은 좀 더 늦긴 늦었는데 콘서트 굿즈니까. 저는 memorial book은 재현이는 없어요. 잔이밖에 없는데 memorial book 있었죠. 웨키웨키 포카가 잔이 거, 재현이 거 이렇게 있었죠. 일본 DVD. 이거는 재현이 거를 뽑아서 재현이 거밖에 없어요. 재현이 거 있고. 아, 징글징글하다 진짜. 얼마나 산 거야. 아, 이거 네오시티 전시회 때 이것도 샀다. 필름 세트. 너무 예뻐서 샀던 것 같아. 필름 세트 하나씩 샀고, 이 시카고를 메고 있는 잔이 때문에 안 살 수가 없었죠. 중간에 우리 Shut Up and Dance 앨범도 있었다. 대박. 저 그것도 샀거든요. 그래서 거기 안에 들어있던 멤버별 약간 엽서? 그런 게 있었는데 잔이랑 재현이 생일 팔찌도 있었죠. 잔이 생일 팔찌 저는 두 가지 다 샀는데, 이거 잔이 거 생일 팔찌 두 개. 여기 있다. 이렇게. 저 배지도 샀어요. 배지도 좀 모으기 시작해가지고 슈퍼휴먼 배지, 문먼 배지, 네오시티 배지 이렇게 있는데 지금 배지 보관함이 타오바오로 오고 있거든요. 얼른 넣어야 해요. 혹시 구독하시는 시즈니 분들이 계시다면 이거 굿즈 가지고 싶은 거 있으면 포카 말고 포카를 끼워 팔았던 이 굿즈들 중에 갖고 싶었던 거 있으시면은 살짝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또 약간 쓴소리? 안 좋은 소리를 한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찝찝하긴 한데 어쨌든 속은 후련합니다. 네. 슈퍼휴먼 굿즈 이대로도 괜찮은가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엔 조금 더 밝고 즐거운 영상으로 올게요. 아마 드림 언박싱이랑 마크 생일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안녕!